안녕하세요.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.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 현대 삼 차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일공팔칠오칠 번입니다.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현대 삼 차 아파트 경매 물건은 녹지와 함께 어우러진 양재천 인근의 분당선 구룡역 초역세권으로 서울 재건축 아파트의 대장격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. 재건축 기한 삼십 년을 훌쩍 넘은 구 층 이하의 소규모 단지이지만 바로 인근의 우성 팔 차 아파트와 통합 재건축이 진행된다면 그 가치는 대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개포동 현대 삼 차 아파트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었으며 천구백팔십육 년에 입주하여 현재 삼십사 년차 아파트로 감정가 기준 지분가는 평당 육천구백오십팔만 원으로 개포주공 일 단지가 이천십칠 년 관리처분인가 당시 지분당 가격이 평당 팔천만 원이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단지별 차이는 있더라도 아직 여력이 충분하다는 느낌입니다. 강남구 개포동 현대 삼 차 아파트 현재 재건축을 위한 검토 단계로 아무것도 확정되거나 추진된 부분은 없지만 재건축 기한이 한참 지나고 초, 중, 고 및 녹지 그리고 지하철역이 가까운 최고의 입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말에 재건축을 위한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하여 물밑 작업 중인 우성 팔 차와 통합 재건축이 이루어진다면 상당한 규모의 신규 아파트 단지 구성으로 그 가치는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 사례를 참고하여 지분당 가격 등을 산출하여 본다면 실거주 및 투자에 유리하다는 평가이니 참고 바랍니다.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. 강남 개포 현대 삼 차 아파트 경매 물건은 공용 포함 면적이 사십구 점 육 평이며 분양 면적이 오십구 평입니다. 감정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으로 이십사억 칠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지난 유월 변경 이후 정지되어 오다 오는 구월 구일에 일 차 입찰이 감정가를 최저가로 진행 예정입니다. 입찰은 서울중앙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니 참고 바랍니다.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현재 평균가는 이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이며 매매 하한가는 이십칠억 원, 매매 상한가는 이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일 개월 전 대비 일억 원 정도 상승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감정가를 웃도는 가격으로 현장 방문 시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하게 체크하면 좋을 듯 합니다.
개포 현대 삼 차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에 입주한 아파트로 총 오 개 동에 백구십팔 세대입니다. 경매 물건은 구 층 중 육 층으로 방 네 개, 욕실 두 개로 중앙난방을 채택하고 있으며 학군으로는 개일초, 구룡중, 개포고, 경기여고 등이 위치하고 있는 최고의 입지이니 참고 바랍니다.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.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개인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. 확정채권 대위변제 전 채권자는 홍콩 상하이은행이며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인 듯하므로 특이사항은 없을 듯합니다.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현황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상 확인되고 있으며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. 소유자는 명도상 인도명령 대상자이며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생각이며 아파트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는 필수이니 사전에 관리실을 통한 확인을 말씀드립니다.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. 주택 재건축을 바라볼 수 있는 개포동 현대 삼 차는 정부 부동산 투기 정책에 의한 시장의 변화가 예상되므로 입찰 전 각종 재건축 관련 득실을 따져본 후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입찰에 참여할 것을 당부드립니다. 현대 삼 차 아파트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지난 포스팅에서도 안내드렸듯이 최근 이 년도 매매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연도는 동일평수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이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일곱 건으로 평균 삼십이억 원의 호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를 검토 후 현장 방문을 통해 비교 후 체크 바랍니다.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강남구 아파트 최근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십오 점 삼 퍼센트이며 매각률은 십육 점 칠 퍼센트, 경쟁률은 십육 명입니다. 특히 지난 팔월 십팔일에 진행된 삼성동 아셈 아파트 경우 열여덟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백삼십 점 사 퍼센트 가격에 낙찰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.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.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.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.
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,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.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강남구 개포동 현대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